안녕하세요. 강남 K뷰티 성형외과에서 프락셀 시술을 받고 왔는데요. 저는 평소에도 피부 고민 중에 모공이 가장 큰 고민이어서 이번에 이제 프락셀 시술을 받게 되었어요. 병원 방문 후에 담당 실장님과 의사 선생님께서 피부 타입에 따른 적합한 시술을 추천해 주시고요. 마취크림을 바른 뒤에 시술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마취크림을 바르고 난 뒤 조금 얼얼해질 때쯤에 이제 시술이 시작되었어요. 시술 시에는 아무래도 통증이 있기 때문에 마취크림을 발랐지만 환자 입장에서 통증을 최소화시켜주기 위해서 이제 차가운 바람을 이용해서 쿨링감을 주셔서 피부 통증을 조금 최소화해 주시려는 옆에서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타 병원에 비해서 좋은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 시술 당일에는 얼굴에 붉은기가 남아 있었는데요. 지금 삼 일째 되었고 메이크업으로 지금 가려질 정도로 붉은기가 많이 사라졌어요. 조금 처음에는 하루 이틀째는 약간 각질이 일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